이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을 확인하려면 이계도함수를 찾아야겠죠. 그래서 자, 기역 한번 일단 미분을 하면 2fx f'x. 자, 이계도함수는 곱미분해야죠. 앞에 것 미분, 뒤에 것 그대로, 앞에 것 그대로, 뒤에 것 미분. 그럼 f 한 번 미분한 거니까 두 번 미분한 게 되겠죠. 그럼 현재 나에서 양수, 양수, 자, 요것은 이계도함수가 양수. 그럼 원래 fx는 0과 1 사이에서 0,1, 1,1을 지나고 prime이 양수니까 증가하면서 이계도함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라 fx도 x축 위에 나타나겠죠. 그래서 양수. 그럼 이계도함수가 전체적으로 다 0보다 커서 기역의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하다. 맞죠? 자, 이제 니은을 봅시다. 자, 니은에서는 먼저 integral 0부터 1까지 f1-x dx를 간단하게 바꿔볼게요. 다른 것으로. 자, 1-x를 t로 치환을 하면 1-x를 t로 치환하면 마이너스 dx는 dt가 되죠. 그래서 0이 1로 1이 0으로 ft dx 마이너스 dt. 아래끝 윗끝 바꿔서 자, 부호도 바뀌겠죠. 그럼 요렇게. 자, 결론은 integral 0부터 1까지 ft dt와 0부터 1까지 f1-x dx는 서로 같다. 그러니까 integral 앞에 것과 뒤에 것은 어차피 같은 말인 거죠. 그래서 니은에서는 이 integral 0부터 1까지 fx dx가 3보다 작냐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 여기 그린 그래프가 fx 그래프고, 자, fx 그래프는 요렇게 그려진다고 했죠. 요 길이는 f0, 이 길이는 2. 그렇다면 요 넓이의 두 배를 말한 건데 그냥 우리는 요렇게 2로 나눠봅시다. 그러면 요 사다리꼴의 넓이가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분의 1이라 사다리꼴의 넓이가 2분의 3이고 지금 현재 integral 0부터 1까지 fx dx는 노란색 넓이라서 노란색 넓이는 사다리꼴의 넓이보다 더 아래에 있죠. 그래서 니은도 맞다. 대소관계. 자, 디귿은 지금 여기 보이는 그래프가 제곱을 했죠. 그래서 아까 우리 기역에서 그렸던 fx를 제곱한 그래프를 gx라고 치환을 하게 되면 여기 디귿이 이제 gx의 표현으로 바뀌어요. Gx의 표현으로 어떻게 바뀌냐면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gx gn분의 k-1 그리고 gn분의 k 이렇게 바뀌겠죠. 2로 나눠주기, 거기에 n분의 1. 자, 지금 우변도 gx로 바뀌겠죠. 그래서 gx 그래프를 한번 그려봐라. 그러면 gx 그래프는 여기 아까 아래로 볼록한 건 알았고요. 한 번 미분한 걸 지워버려서 자, 다시 한번 해보면 요거였고 요것 또한 양수, 양수. 그래서 증가하면서 아래로 볼록하는 똑같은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죠. 자, 그래프 개형은 똑같지만 약간 지나는 점이 다를 수 있으니까 G0를 찾아보면 G0는 F0의 제곱, G1을 찾아보면 F1의 제곱. 그래서 0,1과 1,4를 지나는 아래로 볼록하고 증가하는 그래프가 G가 되겠죠. 자, 따라서 요 넓이, 빗금친 넓이가 우변이 되는 거고, 좌변의 넓이는 뭐냐면 n분의 k-1과 n분의 k, 즉 n등분한 한 조각을 말하는 거죠. 그럼 요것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n등분한 한 조각이라 n분의 1이 되고, n분의 k-1을 대입한 y좌표는 요 길이, n분의 k를 대입한 y좌표는 이 길이. 그래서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그래서 요 사다리꼴, 어떤 사다리꼴이냐면 지금 선생님이 그린 요 작은 요 사다리꼴의 넓이를 물어보는 건데, 어차피 곡선이 아래로 볼록했으니까 사다리꼴이 다 아래에 있게 돼서 사다리꼴의 넓이들을 쭉쭉 더해가면 어차피 요 아래로 볼록한 위쪽으로 생기겠죠. 그래서 요 넓이는 빗금친 넓이보다는 더 크다. 네, 요런 조각들이 계속 이어 붙여진 거니까 어차피 사다리꼴이 요 별표 친 만큼은 위에 올라와 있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디귿도 맞다.